자, 우리 부활절 삼행시 우리 또 친구들 초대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이번에는 우리 예은 4학년 우리 예은이 친구 불러서 부활절 삼행시 들어볼게요.
자,
제가 먼저예요?
네, 먼저 하시면 돼요.
아, 읽기 싫은데.
자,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부!
부,
<laughs> 부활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 앞에서
해보세요.
활,
활!
활을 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오, 절!
절.
절이 앞에 있었는데 절에다가 활을 쐈어요.
오! 종교 디스인가요?
<laughs> 네.
와,
자, 잘했어요.
네.
잘했습니다.
네. 자, 다음 친구.
자, 우리 이번에는 3학년 서연이 친구를 불러볼게요.
조서연 친구.
서연이!
동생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서연이 동생도 같이.
민준이 옆에. 민준이 옆에.
자, 서연이 좀만 이쪽으로.
자, 화면에 나와야 돼요. 안으로 들어갑시다.
자, 민지도 이만큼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자, 우리 다 같이 시작해볼까요? 시작! 부!
9,
부자가 될 거야.
부자가 될 거야.
8,
활!
활동적으로 공부를
활동적으로 공부할 거야.
절.
절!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꼭 지킬 거야. 와, 공부를 하겠다는 의지를 볼 수 있었어요.
와.
자, 우리 이번엔 민준이 시작!
민준이.
부!
9,
부자가 될 거야.
부자가 될 거야.
8.
아버님 듣고 계신가요?
활기차게.
활기차게 부자가 될 거야.
활기차게 살 거야.
활기차게 살 거야.
절.
절!
활기차게.
절로 신이 나요.
<laughs>
부자가 될 생각만 해도 절로 신이 나대요.
와, 너무 센스 넘치는 삼행시였어요.
와.
자,
자, 고맙습니다. 안녕.
귀여워. 이거 어디다가 두면
잘했어요.
아빠 줘요, 아빠. <laughs>
자, 이제 쭉쭉 읽어.
자, 이제 쭉쭉 갈게요. 자, 김주원 친구가 있어요.
그냥 쭉 읽어.
자, 부활절, 부활절의 삼행시, 활동을 해서 즐겁다.
즐겁다. 오, 즐겁다.
아, 언어 유희, 언어 유희.
이요.
이거 유한이 거는 아까 읽었고, 그 다음에 누구 거죠?
이름 없. 덕현이, 덕현이.
덕형이 거, 덕형이 거. 부활절에 활을 들고 절을 해요. 이거 비슷해요.
자, 이거 동생이라고 똑같이 했어요. 원영이 건 것 같아요. 부활절에 활을 들고 절을 한다.
닮은 형제. 그다음에 시훈이 거. 부모들은 남자아이에게 활쏘기를 절대 시키지 않는다. 이거 아까 하랑이랑 비슷하게 했어요.
아, 네. 하랑이 것도 또 여기 있네요. 다 아까 했던 친구들고, 채윤이, 1학년 채윤이 친구는 부활하신 예수님, 활기찬 일요일 보내자, 절 사랑해 주신 예수님.
하랑이랑 비슷하게 했어요.
부장님 네.
와, 좋았어요.
활기찬 일요일을 보내자.
유일하게 회색 거잖아. 아, 유일하게 너무
그다음에 이거는
강한이.
많아.
강한이 거, 노강한 6학년 시작.
세 개나 돼.
부활하신 예수님 위에 활기찬 일요일을 보내자. 오, 절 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사랑합니다. 와, 예수님을 사랑하는 의미를 담았어요.
오. 자, 오예찬 친구.
진짜
부활의 예수님은 활활 타오른 성령의 불을 주시고 절 사랑해 주세요. 오예찬.
아까 예찬이 아까 이거 있죠.
아까 예찬이도 했고요. 이거 시원이도 아까 했어요.
우리 시온이 됐고, 이거 5학년 사랑이 것도.
이거 라스트로 읽어. 아니야, 야. 빼자.
자, 이문수. 은수, 부활절, 부활절은 내가 활기차고 신나게 놀 수 있는 절이다. <laughs>
버리다.
부활절을 신나게 신나한다 이거죠.
어머, 좋아요.
기쁨으로. 그다음에 6학년 유일의 친구 거.
이래.
부활절엔 활발하고 즐겁게 친구에게 절을 받아야 한다. 우리 이래는 친구한테 절을 받고 싶은가 봐요.
또 윤동원 친구는 빨간색 글씨로, 자, 부활하신 예수님, 활활 타오르는 성령의 불로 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성령의 불로. 다음에 우리 지섭이 거, 김지섭 친구. 부활하신 예수님, 활활 타오르는 성령의 빛으로 절 항상 지켜주세요.
와, 멋있다.
와, 성령의
윤희 친구,
잘했어.
빛으로.
남궁현 친구도 재밌어요. 부활절에는 활동을 많이 하고 절에 가지 않는다.
아, 절에는 부활절에만 가지 않고 안 가죠.
아, 교회 가야죠. 교회 가야죠.
그다음에 진이, 남궁진이 부활한 예수님을 활활 타오르는 것처럼 환영하며 와, 절을 드립니다.
와.
오, 좋아요.
절을 드리시는데.
온 마음을 다해.
<laughs> 예찬이.
박예찬 친구인데
부활을 하고 활을 쏘고 절을 드린다.
부활을 하고 활을 쏘고 절을 드린다. 네.
다음에 우리 박예인 친구 좀 이렇게 그림도 예쁘게 그려줬어요.
어머.
와. 여기 봐봐. 저기.
부활하신 예수님께 활과 절을 하며 축하해 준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어머, 부장님은 정말 양으로 승부하셨어요.
보여줘.
자, 세 개를.
우리
세 번, 세 번.
어린이부 부장님입니다.
자, 부스스 일어나.
활,
활동하기 싫은 날, 그러나 오늘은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부활절.
절.
이쁘게 씻고 교회로 고고고.
오, 두 번째 거는 제가 읽어볼게요. 부담스럽지 않게 활짝 웃는 내 모습은 절대 미인.
<laughs> 와,
오, 우리 부장님.
절대미인을 모셔서 마지막 거
그럴까요?
마지막 거
우리
읽을까요?
부장님이 읽어주세요.
내가 쓴 건데, 내가 쓰란 게?
네, 마지막 거 읽어주세요.
아,
네.
근데 아직 안 끝났던 거야?
자, 펴주세요.
시작! 부!
부활절이 돌아왔어요.
오, 활!
활짝 핀 봄꽃처럼
절!
절!
절기 중 하나인 부활절을 생각하며 지내 보아요.
와!
절대미인이에요.
우리 절대미 부장님의 삼행시까지 마무리가 너무
아니에요.
맞아요.
좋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정성스럽게 보내준 사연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 아까 방송으로 예서 6학년 예서 사연 읽고 인터뷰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4학년 우리 하음이 친구도 사연을 읽고 인터뷰도 했었고, 그다음에 우리 1학년 우리 노유한 친구 사연도 읽고 인터뷰도 했었어요.
애들이 오늘 뭐
우리 그 다음 사연 읽어볼게요. 우리 1학년 오예찬 친구의 사연입니다.
오예찬 친구. 자, 말기찬 에피소드는 사순절 동안 남매가 나란히 앉아 필사하는 모습을 보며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이거는 부모님이 써주신 것 같아요.
어머니가 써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근황올림픽은 안녕하세요. 1학년 오예찬입니다. 어린이부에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기쁘고 행복합니다. 라고 보내줬어요.
우리도 예찬이랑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우리 예찬이 아까 그 부활절 삼행시 하면서 앞에 초대했는데 같이 인터뷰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자, 마지막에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써줬어요. 너무너무.
예찬이가 예수님 사랑하는 고백을 하고 왔어요.
자, 그리고 누나죠. 5회랑 3학년 친구도 같이 또 글을 써줬는데, 네.
제가 읽어볼게요. 말기찬 에피소드로 동생과 함께 필사를 하면서 긴 말씀이 나올 때 손이 조금 아팠지만 그래도 은혜로운 시간이었대요.
<laughs>
이거 되게 우리 말기찬 쓴 친구들 다 공감할 것 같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손이 아팠지만 그래도 꾹 참고 열심히 써준 우리 예랑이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다음에 예랑이가 신청곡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신청했어요. 우리 신청곡은 우리 찬양 시간에 우리 예랑이의 신청곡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사연 우리 1학년 정예인 친구입니다.
정예인 친구. 자, 말기찬 에피소드는 1학년이 되어 너무 바빴어요. 말씀복을 못해서 너무 속상해요.
오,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 예인이는 예배도 열심히 꾸준히 잘 나왔으니까 우리 예수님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리고 근황올림픽은 태권도장에서 노란 띠를 땄거든요. 조금 있으면 초록띠를 딸 수 있어서 기뻤어요.
오,
태권!
태권 하실 수 있나요?
네.
태권?
아, 네. 자, 앞차기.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예인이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한테 편지를 썼어요. 읽어주세요.
자, 예수님, 하나님과 행복하게 사세요. 이제 십자가에 매달리시면 안 돼요.
와,
라고 보내었어요.
너무 1학년의 이 감성.
너무 좋아요. 자, 신청곡으로는 온 땅이요. 이거 우리 예배 시간에 나온 찬양이 아닌데 신청곡을 받았어요. 저희 이 찬양 한번 틀어줘야 되겠어요.
네, 이것도 우리 찬양 시간에 우리 찬양 선생님들이 한번 연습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예인이는 찬양을 많이 부르고 싶대요. 우리 현장에 빨리 나와서 우리 예인이와 같이 율동하고 찬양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예인이의 찬양과 율동 기대해 볼게요.
네.
다음 사연입니다.
다음 사연은 자, 4학년 남궁현 친구가 보내줬어요. 남궁현 친구는 요즘 최근에 책을 열심히 읽고 있대요. 역사책. 와, 역사책 어려운 책인데 너무 잘 읽고 있나 봐요. 그리고 예수님한테 얘기한 내용은
예수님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 우리 예수님한테 우리 안전을 기도하는 우리 윤희. 그다음에 우리 윤희의 신청곡도 있어요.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자, 우리 이 찬양은 우리 찬양 시간에 많이 하는 찬양인데 우리 윤희를 위해서 한 번 더 우리 불러보는 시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아니죠.
여러분, 저는 저만의 사랑을 찾아 떠납니다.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죠.
아, 그렇죠. 이거 목사님이 잘하는 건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저만의 세상에 찾아 떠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우리 윤희가 남겨줬습니다. 이게 끝이네요. 마지막
네.
여기 보세요.
사연 우리 윤희까지.
여기 한번 보세요.
아, 네.
자, 이번에는 우리 3학년 남궁진 친구의 사연을 읽어볼게요.
자, 근황올림픽. 요즘 그림을 그리고 있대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축하드립니다.
오,
라고 썼네요.
네, 우리 진이의 그림, 최근에 그린 그림이 어떤지 한번 궁금하네요. 우리 나중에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진이가 신청곡으로 시작!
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이거 맞나요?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이 찬양을 신청하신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 우리 진이의 찬양 신청곡도 찬양 시간에 같이 찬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기찬을 끝까지 작성해준 친구들한테는 곰돌이 유리컵 선물로 보내줄 거고요. 그다음에 부활절 삼행시 참여한 모든 친구들한테는 우리 말랑이, 그다음에 조명 그 무드등을 줄 거고요. 그다음에 오늘 사연을 보내준 친구들한테는 그 파티 빔 또는 사탕총을 고를 수 있게 선물로 줄 겁니다. 택일 둘 중에 하나로 선물로 줄 거예요. 자, 우리 부활절을 맞이해서 말기찬으로 부활절을 기다려준 우리 모든 친구들과 오늘 줌디오를 참여해주신 모든 친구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언젠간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나미 어디 갔어요? 나미도 인사해요.
윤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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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희.
자, 이렇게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안녕.